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이고요. 저와 함께 궁금하지만 물어볼 곳은 없었던 스트리트 문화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뿅뿅! 나무 판자에 바퀴가 붙어 있을 뿐인데 이 단순한 보드는 너무너무 멋지고 쿨해서 많은 이들이 도전하고 부서지고 열광하고 사랑합니다. 그렇다면 스케이트보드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최초의 스케이트보드는 상자가 달린 판자에 바퀴를 달아서 아이들이 타고 다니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스쿠터 키즈 같네요. 그러다 어느 날 누군가 이걸 떼버린 거죠. 이게 필요 없겠는데 그때부터 스케이트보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서퍼들은 파도가 잔잔할 때도 보드를 타고 싶어 했고 스케이트보드를 발전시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sidewalk 보드라고 불렸다고 해요. 저 처음 알았네요. 스케이트보드는 심판과 규칙이 없었기 때문에 부모와 학교의 간섭 없이 그들만의 방식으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1970년대에 스케이트보드는 기술적인 발전이 더해지면서 빅뱅처럼 빵! 터지게 됩니다. 평평했던 데크에 kicktail이 생기게 되고 최초의 현대적인 트럭이 개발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발전은 바로 휠에서 시작이 됩니다. 기존의 금속이나 점토 바퀴였던 것이 1972년 바로 우레탄 휠이 개발되면서 접지력과 성능이 향상되게 된 거죠. 70년대 중반 플라스틱 재질의 얇고 유연한 스케이트보드인 바나나 보드가 크게 대중화되면서 이때의 플라스틱 보드는 2010년대에 레트로한 느낌의 보드로 재탄생! 우리가 부르는 크루저 보드. 국내에서도 아주 대히트를 쳤었죠. 1970년대 초반에 캘리포니아에서 가뭄이 들게 되는데 이때 물절약 운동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은 집 앞 수영장에 물을 채우지 않게 됩니다. 보더들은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수영장에서 보드를 타게 되고 이때 사용하던 용어가 off the wall, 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바로 유명한 반스의 슬로건이 됩니다. 반스는 최초로 보드화라는 개념을 정립하게 되는데 보드에 더 접지력이 좋은 와플 형태의 밑창을 만들면서 보더들의 많은 사랑을 받게 되죠. 수영장에서 즐기는 skateboarding이 인기를 끌게 되면서 현대적인 스케이트 파크가 점점 생겨나게 되고 델마 내셔널 챔피언십을 가질 정도로 인기가 다시 상승하게 됩니다. 산타모니카의 현지 스케이트 팀인 제트보이즈 팀이 굉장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를 다룬 Road of Dogtown이라는 영화가 있으니 꼭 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현대 스케이트보드의 기술, 기본이자 스케이트의 가장 중요한 트릭인 ollie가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Ollie는 손을 쓰지 않고 보드와 몸을 함께 띄우는 트릭이었죠. 80년대에 많은 스케이트파크가 불황으로 문을 닫게 되어 skateboarder들은 street에서 보드를 즐기게 됩니다. 로드니 뮬러는 ollie를 street 스타일로 발전시키고 impossible, kickflip 같은 모던 street skating의 기초가 된 수많은 수많은 기본 트릭을 개발하게 됩니다. 로드니 뮬러는 거의 외계인이죠. 모던 skateboarding의 시조새. 이때 스케이터들이 쇼핑센터나 공공장소에서 스케이트를 타게 되면서 건물주나 관리인들과 갈등을 빚게 되고 스케이트보드가 반항적인 이미지를 가지게 됩니다.
Nope.
80년대에는 또한 높은 경사로를 이용해서 air trick을 할 수 있는 vert ramp도 인기를 끌게 됩니다. 또 한 명의 전설적인 스케이터 토니 호크가 이름을 알리게 되죠.
Disillusioned with mainstream sports, kids like Tony Hawk are drawn to alternative sports, like skateboarding.
His skill level is just unbelievable.
My drive is just progression, just to be able to keep going on and doing new things.
83년 최초의 캠코더가 발명되면서 스케이트보드 영상도 인기를 끌게 됩니다. 토니 호크 같은 스케이터들은 보드 영상으로 수백억의 수입을 얻게 되죠.
Mega RAM, 40 mega hard drive.
It's a groovy house.
Double tape deck, a VCR that plays and a VCR that records, and then
89년에는 마이크 밸리의 바니앗 모델에서 double kick이 처음으로 적용된 스케이트보드 deck가 나오게 됩니다. 터프한 스케이팅으로 공격적인 스케이트 스타일을 유행시키죠. 프로레슬링도 하고 펑크 음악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 펑크 음악은 스케이트와 만나서 스케이트 펑크라는 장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